못 참겠다 몇 동이다 한다.
네, 하나 챙겨주세요.
어, 블루존 수류탄이 있구나.
블루존 수류탄 무조건 두 개 챙겨야 돼.
블루존도 저도 두 개 있어요.
블루존 수류탄 챙기려면.
아까 영상 보니까 막 두 개 연속으로 막 던지더만.
네.
씨.
<laughs> 아이씨.
경로로 갈까요?
<laughs> 결밖에 안 해.
네, 스텝 존나 밟았네. 아이씨.
다리 건너서
영도로 갈까요?
야, 그 둘리에서 저질 노래라 그래, 그 노래.
차라리 어, 청량리로 갈까요? 명곡은 간다 이거지. <laughs> 간다.
여기 왜 차가 하나도 없어?
간다.
빨린 걸 써. 반대편에 포니?
젠, 젠 아니야, 이거는?
그 반대편 젠.
젠이에요.
두 대, 두 대 젠.
어, 빛이 나는 솔로입니다. 오우 씨.
세상에
오, 지렸다?
존나 잘했다. 어.
기름이 사실 여기 기름 반피입니다.
뭐야, 이 차는?
그거 어- 어떠세요?
세핑, 세핑.
그거? 오,
야, 우리도 한 대 주워.
세핑이에요.
잉? 어가이?
이런.
잉? 그냥 가셨네?
에이. 갈 거야. 근데 우리도 새 차 찾자.
없어, 이제.
<laughs>
가자.
왼 오른쪽에 있을 거야.
우리가 세니까 괜찮아.
이어
우린 센 차를 찾자. 새 차 말고. 어? 앞에 저거 타자 우리.
이거?
어, 우리 저거 타자. 어? 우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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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 이거 우리 두 대 다 끌자.
저기 하나 더 있다.
뭐야?
어디로 들어가야 돼요?
어디로 가요? 선생님들?
네, 일단 이거부터 탈고요. 그럼 나 이거 바꿔줘.
그럼 저희 밑으로 갈.
간다.
이용? 어, 저희 앞에 차 간다.
우린 총을 못 쏴요.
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
위로 가야 될 듯?
네, 위로 가셔야 될 듯.
저 위에서 맞는 듯?
야, 이거 메인도로 달리면 안 되겠다.
가시죠, 선생님.
왜?
살짝 능선 쪽으로 올라가.
누나들이 이미 가버렸어.
일단 도로 따라 쭉 들어가주세요.
이야,
오, 오, 오. 와!
여기 뭔가 코스가 안 좋은데요?
하지만 살렸죠? 이 고개가 아주 잘
이거 이 집 봐야
앞에 플레이어.
들어가죠.
될 것 같지?
아니, 최대한, 최소한 저 집은 봐야 될 것 같은데?
이방 네요.
이번 핑지.
알겠습니다.
저 앞에 차 대져 있고.
저기 근처가 flare 같은데요, 형?
우리 들어가 쏘자.
뭐가
이 번 가라고 그냥?
가고 있어요, 제가 형님.
간다, 뮤동이.
얘 무야호 떨어진다?
음, 야호.
호산 쪽에 방금 하나 떨어졌어. 블루칩인 듯? 저건?
어, 이거 내가 먹었나?
일단 집 옥상에 뭐 보이는 건 없어요, 형.
이거 우리가 먹었다, 이거.
네.
들어오세요.
어! <laughs> 요씨.
사고, 사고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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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형 사고.
그래서 바로 부릅시다, 우리.
뭘 불러? 보급?
예.
양용인데 지금?
우리 in circle 없네, 보급 양, 없네. 아!
어,
위에 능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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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능선.
어, 저기 뒤에 뒷산. 이 나무, 이, 이 나무 오른쪽이요?
너 어디야? 옥상이야?
자, 옥상 연막 펴야 돼, 이거.
쟤 핵이다?
어.
핵이라고요?
어.
그런 거 같아.
나 나오는 거 바로 맞았어.
잠깐만, 그러면
이씨, 뭐야. 너 어떻게 살려야 돼?
이거 이 형 살리기가 너무 힘든데?
옥상 올라가다 뒤질 것 같은데요?
일단 연막 펴주면은 제가 내려라도 가볼게요. 비알디 온다.
양용이 왔어, 우리한테.
핵 한 대요?
빨리 해야 돼, 우리. 뭐, 뭐라도 빨리 해야 돼.